이천이십육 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늘 행복한 일, 건강한 일만 가득하시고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. 여러분 고맙습니다. 자, 오늘 저에게 행복한 하루를, 찬란한 하루를 선사해주신 여러분들 대단히 감사합니다. 여러분들도 행복하셨습니까? 여러분들에게도 오늘 하루가 찬란하셨습니까? 여러분들 오늘 이 찬란한 하루하루가 모여서 여러분들의 평생 찬란한 인생을 이끌어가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하겠습니다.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. 자, 오늘 함께해 주신 여러분들, 여러분들과 제가 오늘 맺은 이 인연 앞으로도 소중하게 생각하겠습니다. 가수가 노래할 수 있게끔 제 노래를 들어주시고 이찬원을 사랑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여러분들, 함께해 주신 여러분들 늘 좋은 일만 가득하시고 새해에는 소망하시는 바, 소원하시는 바, 기원하시는 바가 다 이루어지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. 오늘도 내일도 언제나 사랑합니다. 고맙습니다.